안녕하세요. 생존스쿨 생존가이드 코난입니다. 자, 요즘 이 전국적으로 이 마스크 때문에 난리죠. 가격이 몇 배가 급등한 건 물론이고 이 자체를 구하기가 되게 힘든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뭐 중국에 있는 보따리 상들이 와갖고 엄청나게 쓸어가는 거죠. 뭐 몇백만 개씩. 사실 저도 마스크를 몇백만 개를 구해달라는 이 문자 연락을 지인한테 받았었어요. 제가 이걸 딱 보고 좀 황당해갖고 전화를 해보니까 제가 생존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마스크 공장에 아는 사람 있는지 있으면은 요거 몇백만 개를 좀 빼달라고 이렇게 <laughs> 저한테까지 연락이 문자가 오더라고요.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마스크뿐만 아니라 이 알코올을 꼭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집에 몇 리터 정도가 있어야지만이 여러분들 앞으로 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 바이러스 감염병 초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사실은 이 알코올이 웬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게 지금 이 1100만 명이 고립된 우한 도시에서 잘 나타나고 있고 거기서도 이 마스크랑 식량 또 이 알코올 구하기 위해서 이 난리인 상황인 거죠. 재난 생존 상황, 특히 전염병 상황에서 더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자, 그게 바로 요거입니다. 이 알코올이요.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고 왜 필요한지, 또 여러분들이 왜 어느 정도 비축을 해야 되는지, 자, 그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재난 생존 전문가로 일을 하는데 계기가 있었어요. 1994년에 보스니아 내전이 있었죠. 엄청난 이 잔혹한 이 내전 때문에 서로 국민들이 죽고 죽이기를 했었는데, 그때 한 사람 생존자분이 자기의 어떤 생존 경험을 수기로 썼었어요. 지금도 인터넷에 보스니아 내전 생존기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그게 전문이 있어갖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진짜 어떤 소설보다 더 흥미롭고, 야, 이렇게 작은 것들이 비상시에 큰 도움이 되고 또 어떤 게 진짜 중요하고 뭐 돈보다 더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잘 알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번 우한 폐렴 이 바이러스 사태도 그쪽 현지인들의 얘기를 들으면은 뭐가 진짜 필요하고 중요한지 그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한 신문에 우한에 사는 29살 사회운동가 이 꺼징이라는 여자 운동가의 이 수기가 SNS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봉쇄된 지가 열흘이 넘고 있는데 그 봉쇄된 1100만 명이 사는 도시에서 물과 식량 또 마스크 이런 것들을 구하려고 매일같이 얼마나 힘들게 돌아다니고 사람들과 다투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 꼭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기사 읽다 보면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것들 알려주는 게 있어요. 그 기사 전체에 아주 여러 번 나온 단어가 있어요. 바로 이 알코올이에요, 알코올. 그 여자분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나가서 이 마스크랑 식량 이런 것들을 구하려고 하면서 같이 구하려고 하는 게 바로 이 알코올인데, 알코올이 없어갖고 계속 약국이나 어떤 마트나 주위 지인들한테 가갖고 혹시 알코올을 구했냐 계속 물어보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죠. 이 비상시에 이 알코올이 어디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다친 부위를 닦는다던가 또 오염된 부위를 세척을 한다던가 손소독제 같은 것들을 만든다던가, 또 비상시에 진짜 우리가 염려하는 이 최악의 상황이 되고 도시 봉쇄가 되었고 상황이 오래 가면은 이 물 같은 것도 끊길 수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이 옷을 빨아야 되는데 빨 수가 없는 거죠. 그럴 때 알코올이 있으면은 물을 타갖고 이 손 소독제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옷에 칙칙칙 뿌리면은 빨지 못하는 상황에서 최소한 이런 것들을 세척을 하고 소독을 해서 입을 수가 있는 것들이죠. 심지어 최악의 상황에서는 요것들을 이제 물에 타갖고 술처럼 마실 수도 있는 거죠. 20%만 타면은 소주처럼 해서 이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요거는 진짜 급한 상황이라도 저 추천드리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은 이 암만 그 에탄올이라 사람이 먹을 수 있다 하더라도 여기 아주 미세하게 어떤 이물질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진짜 아주 최악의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것들이고 평상시에는 하면 절대 안 되고요. 또 차를 타고 대피를 해야 되는데 연료가 떨어졌다 했을 때 요거 한 통 같은 경우는 넣어도 돼요. 지금도 바이오 에탄올이라고 차에 넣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적정량을 섞으면 휘발유 차 같은 경우는 운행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넣고 뭐 1000km를 다 타라는 게 아니라 이 고립된 도시를 빠져나갈 정도 어느 정도 몇 시간 정도 운행할 수 있는 연료가 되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이 에탄올이 사실 점점 더 구하기가 힘들어져요. 지금도 이 마스크가 품절이 구하기 힘든데 벌써 이 에탄올 자체도 품절이라 구하기 힘들어요. 저도 오늘 여러 약국에 갔는데 대부분 없다고 그러고 인터넷에 이 알코올을 파는 사이트에 들어가고 봐도 대부분 다 품절이에요. 거기다가 이 국내에 마스크를 만드는 공장들은 수십 개 이상 많이 있어요. 하지만은 알코올을 만드는 회사는 한 서너 개, 네 개, 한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 만드는 수량도 상당히 한정적이고 또 알코올을 만들려면은 더 많은 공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번에 쑥쑥쑥쑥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비상시를 대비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집들도 이런 알코올이 몇 리터 정도는 충분히 있어야 진짜 비상 상황에서 위생이라든가 소독, 좀 전에 말한 대로 여러 용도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알코올 같은 경우도 꼭 몇 리터 정도는 여러분들 집에 비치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